선한 가치와 선한 영향력의 전달자 이롬플러스 이로미안은 좋은 가치를 전달하고 선한 영향력을 공유합니다. 이롬플러스의 생식 한 포는 국내산 친환경 농산물 사용으로 땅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고 건강을 회복시키는 나비 효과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롬플러스의 가족인 이로미안이 된다는 것은 스스로에게는 전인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고 이로미안들의 확산을 통해 선한 가치를 전달하고 선한 영향력을 공유하는 세계적 리더를 양성함으로 인류 발전에 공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롬플러스의 이로미안 조직은 4단계의 멤버와 7단계의 리더, 총 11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단계 멤버는 크리스탈, 에메랄드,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순으로 순결, 행복, 진실, 사랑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기간 이로미안은 생활 전반에 걸친 올바른 건강 솔루션을 체험하여 고객들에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7단계 리더는 New Wave 리더, 비전 리더, pioneer 리더, innovative 리더, 프렌드 리더, 크리에이티브 리더, servant 리더로 이롬플러스에서 추구하는 성숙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 필요한 덕목을 갖춘 리더입니다. 꿈, 재능, 희망, 열정을 가진 이들이 이롬플러스를 통해 신체적, 경제적, 사회적, 영적 건강의 전인 건강을 누리는 행복한 이로미안이 되길 바랍니다. 이롬플러스는 작은 생식 한 포로 질병 없는 건강한 세상이 확산되길 바랍니다. 더불어 부의 선순환을 통해서 이로미안들이 더욱 부유해지며 전 세계 가난한 이웃들이 보다 살기 좋은 세상을 만나게 되기를 오늘도 꿈꿉니다. 먼저 New Wave 리더는 멤버에서 신규 리더로 첫 진입한 사업자로서 전문성을 겸비하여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는 리더를 의미합니다. 비전 리더는 본인의 확실한 꿈과 비전이 세워져 하위 사업자들에게 꿈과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리더입니다. pioneer 리더는 전문성, 열정, 개척 정신으로 무장하여 새로운 건강 분야와 치열한 유통 현장을 선도할 수 있는 리더입니다. innovative 리더는 혁신적인 사고로 어려운 환경을 돌파해내는 리더입니다.
이들 New Wave, 비전, pioneer, innovative 리더들은 이롬플러스의 핵심이 되는 중간 리더로 착한 경제를 선도하는 주역입니다. 프렌드 리더, 같은 꿈과 비전을 가진 리더들로 하위 사업자들과 동고동락하여 사회적 건강의 역량을 보여주는 리더이며 선한 관계의 롤모델이 되는 리더입니다. 다음 크리에이티브 리더, 탄탄한 기본 역량을 확보하여 신체적, 경제적, 사회적 건강을 완성하고 창조적인 발상으로 영역의 확장성을 주도하는 상위 리더입니다. 최고의 서번트 리더는 사랑과 겸손, 섬김의 덕목을 모두 갖춘 리더입니다. 세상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글로벌 리더로 이롬플러스가 추구하는 최고 리더의 모델입니다. 이로미안의 행동 강령입니다. 이로미안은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경제적, 영적 건강의 전인 건강을 유지하여 매일 행복감을 유지합니다. 신체적 건강으로 이로미안은 일일 일생식으로 건강한 식생활을 습관화하고 일일 일만보로 건강을 유지합니다. 정서적 건강으로는 이로미안은 이웃사랑 과학을 실천하는 멤버의 사명을 다합니다. 이로미안은 월 4권의 개발도서, 인문학 도서의 독서로 개인 성장과 성숙을 지속합니다. 사회적 건강으로는 이로미안은 건강과 행복을 전달하는 멤버의 사명을 다합니다. 이로미안이 사랑으로 세계를 품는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로미안은 필환경 소비자로 건강한 친환경 농산물 먹거리, 친환경 용품을 선호하며 환경까지 생각합니다. 경제적 건강으로는 이로미안은 세계 최고의 건강 솔루션과 고품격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합니다. 이로미안은 착한 경제의 주체가 되어 소비와 기부의 선순환 구조를 주도합니다. 영적 건강으로는 이로미안은 나를 바꾸고 관계를 변화시키는 비밀인 오감사를 생활화합니다.
이롬플러스는 멤버십을 넘어 리더십을 키우는 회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을 가진 이로미안이 건강과 행복을 누리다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열망이 생길 때 적절한 훈련 과정을 거치면 리더십이 됩니다. 사랑으로 세계를 품는 리더, 전인 건강의 꿈을 확산시키는 리더를 키워내는 것이 이롬플러스의 꿈입니다. 이 꿈을 같이 꾸는 이로미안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상의 건강과 행복을 누리고 남들에게도 누리게 하는 이로미안, 최고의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이로미안, 많이 벌어 남 주는 이로미안, 기부하기 위해 돈 버는 이로미안, 사랑으로 세계를 섬기는 이로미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롬플러스의 핵심 가치를 삶으로 실천하는 이로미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